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터닝메카드 레이싱 게임입니다. 이번 순서는 스테이지 십팔. 근데 뭐 이거 맨날 에잇, 영어로 쓰지? 십팔. 아, 아유, 열여덟. <laughs> 예. 목표는 육십 개 장애물을 회피하는 장애물 모드입니다. 자, 도전하기. 자, 이번에 좀 차를 하나 좀 구입해볼까요? 그동안 열 개 차량 중에서 몇 개 안 남았는데, 어, 캉시. 캉시를 아직 안 샀고요. 캉시랑 테로를 안 샀어. 테로. 그렇군요. 이번에 캉시를 한번 사볼까요? 캉시. 캉시. 캉시 변신하면 이렇게. 강시. 옛날에 강시라고 이게 중국 무슨 귀신인데 이거에 관련된 영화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야, 흰색 굉장히 세련됐다. 어, 흰색 괜찮은 것 같아. 파란색. 아, 파란색은 완전 별론데? 흰색. 파일럿. 파일럿도 이제 살 수 있는데. 리안 샀고. 이소벨은 무슨 스티커북을 사야 돼. 다비. 아, 반다인. 살 수 있겠구나. 반다인은 뭐가 좋지? 스킬카드 일 매를 지급하는데 스킬카드가 뭐야? 음. 돈이 많이 필요한데 반다인은? 뭐 서, 천천히 사기로 하고요. 오늘은 캉시, 예, 비등급 캉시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골드가 필요하죠. 구입. 자, 캉시 구입했어. 색깔은 노란색이 기본이니까, 예, 노란색. 이렇게. 엄청 빨리 변신하죠? 멋있죠? 됐어. 아, 사운드 싱크가 안 맞아가지고 소리는 한참 뒤에 나. 자, 이거 뭐죠? 목표가? 아, 장애물 모드죠. 아, 스킬들을 한 번씩 써봤으면 좋겠네. 스킬을 빰빰빰빠람 빰빰. 자, 장애물 육십 개. 빠바바밤빰빰. 육십 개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렇다고 그냥 정신을 딴 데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예, 부딪히진 않아야 돼. 자, 지금은 근데 그래도 클리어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싶은 거는 스킬을 보고 싶다 이거지. 야야야야. 오, 부딪힌 거 아니었어? 아, 저걸 못 피했네. 자, 파란색 스킬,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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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스킬. 아, 이거 저거 타나토스의 네크로맨서랑 똑같은 거네. 조그만 강시들이 나오네. 귀엽다, 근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 아, 육십 개는 됐구나. 그래도 이제 잘하죠, 예. 아까 다 부딪혀놓고 잘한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게 둘이 뭉쳐오다가 <laughs> 나눠지는 게 어딨어. 자, 목표는 달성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파란색 스킬만 써봤네. 자, mission success. 별 세 개. 스테이지 십팔이었죠? 열여덟. 붕붕. 윙톡, 폭발 독침. 아, 저거 있는 것만 맨날 나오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편에서는 어, 구입하지 않았던 캉시, 블랙미러 소속이죠. 캉시. 아까 전에, 아, 트윈스 아바타네. 트윈, 쌍둥이. 쌍둥이 아바타, 트윈스 아바타. 폭발 부족이 궁금하긴 한데, 다음에, 예, 플레이 해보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열여덟, 미션 육십 개 장애물 회피하는 스테이지 클리어 해봤습니다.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